아마 지금 다들 방콕한 지 오래되셨을 것 같아요.
네.
댁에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집에 계시지만, 댁에 계시지만 경제 상식만큼은 쑥쑥 쌓아 올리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와 그녀의 투자 습관을 파헤쳐보고 고민까지 말끔히 해결해드리는 시간, 투자의 참견 시간입니다. 저희 앞으로 굉장히 많은 투자 고민들, 사연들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 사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분의 연기가 더욱더 돋보이는 <laughs> 시간이니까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하시고 몰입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송도동에 거주하고 있는 두 딸을 둔 주부입니다. 이번에 첫째 아이가 대학에 입학을 했는데요. 대학 등록금이다 뭐다 하다 보니까 예상했던 지출 금액보다 400만 원 정도가 더 깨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첫째 아이가 원하는 대로 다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5년 후에는 이제 둘째 애가 대학에 갈 텐데 그때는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준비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네, 아무래도 자식 아낌없이 해주고 싶으실 텐데 목돈이 이렇게 400만 원 이상 깨지다 보면 여유가 없겠죠?
그걸 그렇죠. 네.
평범한 가정에서는.
그렇죠.
네.
자식에게 주는 돈은 아깝지 않지만 들어오는 소득은 한계가 있고 나갈 돈이 많을 때는 가슴이 찢어지는 부모의 마음이 절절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진짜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laughs>
자, 사연 더 보겠습니다. 제 친구는 쉐어하우스를 운영하면서 다달이 세입자들한테 월세를 따박따박 받고 있고요. 금융이자도 여유 있게 내고 있더라고요. 저도 지금 갖고 있는 목돈 한 5천만 원 정도로 친구처럼 쉐어하우스를 운영해볼까 하고 친구에게 상담을 받아봤습니다.
너 요즘 쉐어하우스 운영 잘 돼?
뭐 그럭저럭 뭐 갑자기 왜?
아니, 이번에 첫째 아이 대학 보냈는데 내 생각보다 돈이 훨씬 많이 들더라. 그래서 우리 둘째 아이 나중에 대학 갈 때는 목돈 좀 만들어서 부족하지 않게 해주고 싶은데 네가 쉐어하우스 운영하면서 다달이 돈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생각나더라고.
다달이 돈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지금은 한 200만 원 정도? 근데 나는 추천하고 싶진 않아.
왜? 다달이 200만 원이나 들어오는데?
이게 쉬워 보이는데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겨울에 보일러 걱정이 되지. 그리고 물이 터졌다고 하수도 걱정을 하고 또 학교가 되면 학생들 세입을 맞춰야 되지. 쓰레기 봉투 정리하라고 분리수거 때문에 얘기도 하지. 정말 신경 쓸 게 한두 가지 아닐걸.
그래? 얘기 들어보니 힘들어 보이긴 하다. 근데 나도 한번 투자를 해볼까?
친구에게 상담을 받아보니까 쉐어하우스 운영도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매 계약 기간이 끝나면 제가 직접 임대 맞추러 다녀야 되고요. 청소에 수리에 또 초반엔 홍보까지 해야 되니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네, 제가 아시는 이제 어떤 임대사업자님은 밤 10시에 변기가 막혔다고 전화가 오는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임대소득이 뭐 그냥 쉽게 받는 것 같지만 신경 쓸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저는 사실 수익률이 좀 적더라도 직접 운영을 하는 것보다는 덜 신경 쓸 수 있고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상품을 추천받고 싶어요. 쭉 봤는데 P2P 상품들은 대부분 투자 기간이 짧더라고요. 그나마 제일 긴 건 부동산 PF 건축자금 대출 투자 정도인 것 같은데 이건 대부분 high risk high return이고 저는 예금이나 적금 수익률보다는 높지만 어느 정도 안정적인 9%에서 한 12%대의 수익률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학원비 부담을 낮출 수 있는 정도의 이자 수익이면 만족하거든요. 안정적이면서 장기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면 또 나중에 목돈 마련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까다롭진 않겠죠? 방송에선 척하면 척하고 이렇게 P2P 투자 상품을 추천해 주시길래 저도 혹시 제 성향에 딱 맞는 상품이 있을지 의뢰드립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은 인천 송도에 거주하고 계시는 주부의 사연이었는데요. 5년 후에 둘째 자녀분이 대학에 가는데 첫째 때 좀 부족하게 해준 게 마음에 걸린다. 둘째 때는 부족함 없이 해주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 좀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가지고 계신 목돈을 활용해서 투자할 수 있을 만한 상품이 있나요? 라고 문의를 주셨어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저희가 의뢰인의 프로필부터 먼저 살펴볼까요, 이사님?
네, 4인 가족이시고요. 두 딸을 둔 자녀를 가지고 계시고 전업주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투자금은 5천만 원이시고 기대 수익률은 한 10% 정도를 생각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정상적인 기대 수익률이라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P2P 투자할 때 한 10% 정도 기대한다라고 말씀하시면 그냥 평범한 수준이다 이렇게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뭐 100%, 200%, 300% 이런 또 수익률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것들은 거의 위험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네. 그쵸. 그렇죠. 100%, 200%라면은 너무 좋겠지만 위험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한 지금 10% 정도의 수익률을 원하고 계시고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 4인 가족 주부이시고 두 딸이 있고요. 지금 활용할 수 있는 투자금은 한 5천만 원 정도 갖고 계십니다. 10% 정도의 투자금, 투자 수익률을 원하시는데 P2P 투자로 적합한 상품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문의를 주셨어요. 등록금 인상률이요. 지금 직전 3년간 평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1.5%를 넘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지난해 대학 정보 공시 기준으로 살펴보면 4년제 대학의 평균 등록금은 연간 얼마일까요?
670만 원입니다.
어.
연간 670만 원이면 사실 등록금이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죠. OECD 교육지표 조사에서는 한국 사립대 등록금이 미국, 호주, 일본에 이어서 네 번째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대학 등록금이 여전히 부모님들 그리고 또 학생들에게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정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노력을 해주시기를 간절히 개인적으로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매년 이렇게 학자금 또 등록금에 대한 이슈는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직도 학자금 대출 거의 아마 안 받아본 학생들이 없을 정도로 요즘 또 많더라고요.
네.
그렇게 되면 사회에 진출하면서 이미 빚이 생기는 거니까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이사님?
네, 교육비가 초등학교 때부터 들어가지 않죠, 요즘에는.
네.
유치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정점을 찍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끝이 나냐? 네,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
무슨 문제인가요?
네, 이 자녀가 성인이 됩니다. 자, 성인이 되면은 막 시작하는 게 있어요.
뭐죠?
음주를 시작을 하게 되죠. <laughs> 네, 아, 이거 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네.
네. 네. 자, 그러면 등록금과, 그쵸? 생활비와 뭐 기타 뭐 교재비 등등 하면 정말로 대학 4년 동안에 어마어마한 자금이 들어갑니다.
얘기를 하면 할수록 <laughs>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투자가 P2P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게요. 음.
의뢰인의 고민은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대표님?
먼저 이 사연을 주신 시청자분이 마음이 같은 부모 입장으로서 너무나 절실하게 느껴지고요.
네.
이런 분을 위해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뭔가요?
SLB 펀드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SLB, 여러분 SLB 기억하시죠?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SLB 잠깐 언급했던 것 같은데요.
네네.
지난 시간에는 대출자 입장에서 살펴봤어요.
네.
이번에는 그러면 이분이 투자 원하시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서 보는 SLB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봐야 될까요?
네, 그렇죠. SLB의 지난 시간에는 대출을 쓰시는 분의 입장이라면 투자가 입장에서 보는 SLB는 굉장히 많은 매력이 있는 상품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SLB 대출자 입장에서 들었을 때도 이거 굉장하다.
네.
좀 깊이 알아봐야 될 것 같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게 매력적인 상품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네, 맞습니다. 특히 투자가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수익성을 창출하면서 또 다른 미래에 대해서 기대 수익을 예측할 수 있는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LB 여러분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대출자 입장에서 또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다른 항목을 평가해야 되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은 또 얼마만큼 있을지 지금부터 저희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SLB 펀드라는 게 무엇인지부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사님, SLB 펀드 도대체 뭔가요?
네, S는 세일의 약자고요.
네.
L은 리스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판매 후 재임대라고 기억하시면 네, 의미를 쉽게 이해를 하실 텐데, 그 원리금 상환이 어려운 한계차주에게 재임대해주는 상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지난번에 저희가 한번 사례를 들어가면서 이거 살펴봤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판매 후 재임대라고 생각하면 된다고요?
네, 그래서 그 기존의 임대 차주가 확보가 된 상태에서 매년 5년 동안에 매월 임대료를 받게 됩니다.
여기 지금 사연을 주신 분께서 처음에 쉐어하우스를 고민하셨잖아요. 그 이유가 매달 월세를 따박따박 받는 것에 매력을 느끼셔서 쉐어하우스를 생각하셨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 이런 상담을 받으시고 지금 다른 P2P 투자 상품이 없을까 문의를 주셨는데 SLB라면 이게 그렇게까지 짜잘한 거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SLB 상품 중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안정적인 수익성을 계속 받을 수 있다.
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현 정부에서 금융규제의 강화 때문에 나타나는 한계차주, 즉 이자와 원금을 내고 있는 금융권의 이자를 내고 있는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지만 투자가 입장에서는 그 안정적인 수익을 오랜 기간 동안에 받을 수 있다는 그 매력이 굉장히 큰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월세 수익을 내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사실 그 집을 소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1가구 2주택 이런 거에도 해당이 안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현 상태에서 소유권을 확보하지는 않고 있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투자에 있어서 안정성만큼 매력적인 요소는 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네.
SLB 펀드 상품의 과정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설명 부탁드릴게요, 대표님.
네, SLB 투자 펀드의 큰 특징은 총 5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매입 기관에서 한계 차주의 신청 서류를 심사를 합니다.
네.
심사를 통해서 한계 차주에 있는 주택을 매입을 하게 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면 한계 차주와 계약을 통해서 한계 차주가 기존의 금융기관에서 쓰고 있는 대출을 매입을 해줍니다. 그러면 한계 차주, 즉 빚이 있는 대출자는 빚에 대한 걱정이 없어지게 되겠죠.
그렇죠.
대신 한계 차주는 그 집에서 계속 살게 되시면서 임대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임대료를 계속 납부하게 되다 보니까 기존에 냈던 금액보다는 저렴한 금액에 내가 실제 거주할 수 있는 안정적인 주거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되고, 투자가에게는 안정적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됩니다. 그래서 한계차주에게는 채권이 소각이 되고, 그리고 투자가에게는 매월 받을 수 있는 월세, 즉 투자 금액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P2P를 설명하면서 이 단어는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일석이조.
네, 맞습니다. 네.
네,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정말 P2P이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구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일단 대출자 한계차주의 경우에는 원리금과 이자 납부하는 부담감에서 좀 벗어날 수 있고요. 그런 부담에서 벗어나는 대신에 집을 빼앗기냐 또 그것도 아니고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계속 집에 거주를 하면서 그런 부담감을 좀 줄일 수가 있고요.
네.
그럼 투자자에게는 어떤 이득이 있느냐? 월세 수익과 같은 그런 매달 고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점, 안정적인 투자 수익 확보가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으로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SLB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더 깊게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네.
이렇게 방송에서 들을 수 없었던 재테크 노하우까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서요, 대표님?
네, 기회가 있습니다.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 돈은 누가 불려주나, 준하가 불려주나. <laughs> 주제는 떠오르는 SLB 시장에 대한 파헤치기라는 주제로 장소는 서울 강남구 테헤란로 3원타워 303호에서 매주 수요일 오후 2시에 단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네.
선착순 20분에게 하고 있고요. 전화는 02-2128-3330으로 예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02-2128-3330번으로 전화 주시면 세미나 예약도 가능하고요. 방송 끝난 이후 또 방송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같은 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한데요. 지금 아래 보이는 주소로 들어오셔서 문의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답변도 빠르게 달아드리고요. 또 소정의 상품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답변 또 질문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난 방송에 이어서 오늘 재테크 꿀팁 시간에는 SLB 펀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자녀 교육비 문제로 투자를 좀 해보고 싶다 하는 주부의 사연을 저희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제 고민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재테크 컨설팅을 받아볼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SLB 펀딩 상품을 추천해 주셨어요.
네.
SLB 펀드, 이 투자 과정, 상품의 구조는 어떻게 되나요?
네, SLB 펀드 상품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가가 주나펀드에 투자 모집을 하면 주나펀드는 투자 주관사인 신탁사에게 대금을 지급합니다. 그러면 신탁사에서는 금융기관에 채권 회수를 위해서 대금을 지급하고 매각한 채권을 통해서 담보물권을 확보한 신탁사는 차주, 대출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하고 그 이후에 차주, 대출자는 5년 동안 안정적인 주거 공간을 확보함과 동시에 매월 임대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이 임대료는 신탁사를 통해서 받은 금액은 투자가에게 매월 지급하게 되고요. 5년 약정 기간이 지난 후에는 현 담보물건을 매각을 하게 됩니다. 매각을 하는 것을 첫 번째 임차인, 현재 살고 있는 대출자가 임차한 후에 우선 매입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고요. 그분이 매입을 못하면 다른 제3자에게 매각을 하고 매각하고 남은 시세 차익을 투자가에게 지급하고 있는 상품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자 그리고 대출자 입장에서 한 번씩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중간에 또 일단 신탁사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네네. 네. 어떻게 보면 신탁사는요, 우리의 보디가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전장치.
그렇죠.
네.
다른 외부에서 올 수 있는 불합리하고 불건전한 것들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안정적인 신탁사가 장치를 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P2P 투자를 하실 때는 신탁사가 중간에 있는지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겠어요.
네, 보다 더 안정적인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신탁사가 가운데 있고요.
네. 네.
투자자, 대출자 사이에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상품이 이루어집니다. 대출자 입장에서는 주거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안정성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SLB 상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네네.
지금 고민 사연을 주신 의뢰인 분께서 목돈이 한 5천만 원 정도 있다고 하셨어요. 5천만 원을 투자하고 싶다라고 밝혀주셨는데 SLB에 투자할 경우에 제일 궁금한 거잖아요, 사실. 수익률이 얼마나 될까요, 이사님?
네, 가장 궁금한 수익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집 금액이 3억이고 이분이 투자하신 건 5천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예상 수익률 10%, 네, 기간은 12개월입니다.
네.
1년. 상환 방식은 원금 만기 상환인데 원금 만기 상환은 매월 이자를 지급을 받으시다가 12월 차가 되시면 원금과 이자를 받으시는 방식입니다. 자, 첫 달을 보시면 41만 6천 원 정도를 받으시는데 실수령액은 30만 2천 원 정도를 매월 받게 되십니다.
네.
그래서 매월 30만 2천 원씩 꾹 받다가 12개월 차에는 원금 5천만 원과 30만 2천 원을 받게 되십니다.
네.
네.
지금 보니까 예상 수익률이 한 10% 정도 되네요. 앞서 고민 사연 보내주신 분께서 한 10% 정도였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마침 딱 또 10% 정도가 나오네요. 예금이나 적금보다 좀 높은 수익률이잖아요. 이 정도면은. 근데 사실 그보다는 높긴 하지만 P2P 상품 중에는 10%가 넘는 상품들도 많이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SLB 상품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SLB 상품의 가장 큰 특징은 P2P 대출 금액 중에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project financing, PF 대출과의 차별점이 어떤 것이 있나를 비교해보면 가장 큰 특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부동산.
이 두 가지 관점은 투자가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투자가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내가 확보할 수 있는 담보물이 많이 있고, 그리고 당장부터 받을 수 있는 월세 소득이 바로 창출될 수 있고, 세 번째, 약정된 기간이 지나고 나서 발생하는 시세 차익, 우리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시세 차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 시세 차익에 대한 수익까지 전문용어로 세 가지 포인트를 다 획득할 수 있다라는 것이 PF와의 차별성이고 SLB 상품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꼭 SLB에 투자해야 하냐 이렇게 질문을 드렸더니 담보되는 물건들이 훨씬 더 많고 당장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추천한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SLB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SLB가 꼭 이 한 회사에만 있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또 국가에서 운영하는 것도 있다고 말씀을 하셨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렇다면 각각의 기관에서 이렇게 출범되는 SLB가 어떤 차이점들이 있을까요?
이 국가기관 SLB는 부부 합산 소득이 좀 까다롭습니다. 7천만 원 이하.
네, 7천 이하.
네, 그리고 시가는 6억 원 이하의 1주택자만 가능합니다. 네, 하지만 당사는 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 대상의 폭이 훨씬 넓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당사는 우량 신용 등급자를 우선적으로 선별을 하기 때문에 연체 가능성이 낮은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가에서 운영하는 SLB 상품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우에는 부부 합산 연소득이 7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갖고 계신 주택이 6억 원 이하여야지만 그 상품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들어가지 못한 분들은 그럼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걱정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지금 주나펀드의 이 SLB 상품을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 그럼 국내 SLB 시장의 규모는 어느 정도나 되나요?
네, SLB 펀드의 규모가 될 수 있는 국내 주택담보대출 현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채권을 분류하는 기준표는 정상, 요주의, 고정, 회수 의무과 추정 손실 이 5가지 단계별로 분류하고 있고요. SLB 상품에 적용될 수 있는 연체개월 채권의 기간은 2개월 차, 3개월 차 미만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개월 차 이상 되는 상품은 여러분들께서 모두 알고 계신 NPL 상품으로 구분될 수 있을 것 같고요. LTV, 즉 담보대출 대비 가능한 대출의 금액은 50에서 70% 구간에서 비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 수 있습니다. 현 상태에서 지금 말씀드린 SLB 상품의 가장 큰 특징이 되는 시장 규모는 LTV 60에서 70%, 전체 시장 규모는 116조 정도 되고요. 전체 주택담보대출 금액 중에 27% 정도가 이 상품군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SLB 이 시장 앞으로 전망은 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SLB 시장의 주 연령 세대들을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대 이하에서는 50만 명 정도, 그리고 약 40대에서는 41만 명, 그리고 50대에서는 31만 명, 60대에서는 16만 명. 특히 주목해 볼 만한 것은 2012년 말, 16년 말, 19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60대 이상이 증가 추세가 굉장히 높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SLB 상품의 LTV 60% 이상 구간에 증가 추세의 세대로 봤을 때는 60대 이상, 구성별로 봤을 때는 30대가 가장 높은 비율을 가지고 있죠. SLB 시장의 116조의 시장의 주 타겟이 되는 세대별 구분을 봤을 때 이분들이 한계 차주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시장 규모는 굉장히 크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LB 상품을 원하는 수요자들이 그만큼 많다, 또 앞으로도 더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SLB 상품, SLB 펀드 상품을 통해서 어떤 이익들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네, 매달 들어오는 임대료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미 이제 임대가 차 있는 상태에서 이 투자 상품을 시작을 하니까 공실의 위험도 감소가 되고, 그리고 약정기간 5년이 끝난 시점에서 매매 시세 차익으로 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아마 가장 마음에 와닿지 않으실까 싶은데요. 마지막에 매각할 때는 시세 차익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어요. 도대체 어떻게 시세 차익이 발생하는 겁니까, 대표님?
부동산의 유명한 구조, 그 모델인 1994년 네덜란드에서 나온 부동산 벌집순환 모형이라는 구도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회복기, 두 번째 황란기, 세 번째 침체기, 침체기의 본격화 국면, 그리고 불황기라는 이 6가지 국면의 모형으로 굉장히 유명한 이론적 구조인데요. 이거를 한국 시장의 부동산 시장의 국면을 도입을 하면 현 시점 2020년 시점의 가격 국면, 그러니까 침체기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침체기 4국면에서 5국면을 지나간다고 볼 수 있고요.
이 구도에 의해서 부동산이 영원히 침체되고 상승이 되지 않는 건 아니고 제6국면과 1국면을 바라보는 시점인 그 시점이 약 향후 5년 후에는 시세에 대해서 현 시점보다 시세 가격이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되고 있고요. 그 시점의 매매 가격을 통해서 현 시점의 매매 가격과 그 시점의 매매 가격의 차액이 충분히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되고 그 평가된 금액에 대한 차액은 고스란히 투자가에게 돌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가 SLB 실제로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도 궁금해지거든요. 국내 SLB 어떤 사례들이 있었나요, 이사님?
네, 2012년에 우리은행에서 자체 SLB 상품이 판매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건밖에 하지를 못했는데 그 이유가 타은행의 채무가 있게 되면 지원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한계차주에게는 어려움이 있었던 사례고요. 2018년도에 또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연체 전 차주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한 케이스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또 LTV가 70% 이하인 차주에게만 가능을 해서 연간 한 13건 정도밖에 하지 못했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과거의 사례들을 들어보니까 과거에는 좀 지원 요건들이 까다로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점에서 SLB가 잘 시행이 될까 하는 걱정도 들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SLB 상품 정말 투자해도 되는 걸까요, 이사님?
지금 정부가 굉장히 강력한 가계대출 기조가 있고 그리고 지금 주택 가격이 상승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을 고려하면 아마 SLB 프로그램이 실효성을 거둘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주택가격이 계속 상승하게 되면 한계차주는 나중에 buyback 옵션이라는 걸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 옵션을 사용했을 때 시세보다 또 저렴하게 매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처음 듣는 용어가 나왔어요. buyback 옵션이라는 걸 좀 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건가요?
네, 한계차주는 5년간 기본적으로 이제 임차로 살게 되는데 5년 이후에는 두 가지 옵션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그 집을 우선 매입할 수 있는 권리, 즉 시세보다 저렴하게 우선 매입할 수 있는 권리를 드리고 두 번째로는 계속 연장해서 임차로 살 수 있는 권리를 드리는데 바로 이 첫 번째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권리를 buyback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당사의 SLB 이 상품은 지원 요건도 많이 완화되었기 때문에 저는 실효성이 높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SLB 펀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대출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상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 이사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 이 SLB 펀드에 투자하시는 분들, 또 대출하시는 분들에게 꿀팁 한마디씩 정리해 드려야죠. 먼저 대표님부터.
네. 목돈 마련을 꿈꾼다면 SLB로 시세 차익을 노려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정적으로 월세에 대한 투자 수익을 받을 수 있고, 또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향후에 매각을 했을 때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투자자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사님께서도 꿀팁 한마디 정리해 주시죠.
네, 소액 투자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누리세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임대소득을 얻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자금이 들어가서 부동산을 매입을 하셔야 되는데 SLB 상품은 이 소액 투자로도 안정적인 임대소득을 얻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SLB 이 상품은요, 투자자 입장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대표님께서는 SLB로 시세 차익을 노려라, 목돈을 마련할 수 있다라고 꿀팁을 정리해 주셨고요. 반대로 또 이사님께서는 소액 투자로도 안정적인 월세 수익, 안정적인 그런 투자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꿀팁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안정적으로 소액 투자해서 수익을 얻는 것도 좋고요. 목돈으로 나중에 마련을 해볼 수 있는 것도 좋고요. SLB 투자 상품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공부하시고 실생활에서도 꼭 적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사님, 방송에서 들을 수 있었던 또 들을 수 없었던 그런 꿀팁까지 꼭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서요.
네, 내 돈은 누가 불려주나, 준하가 불려주나. 자, 주제는 떠오르는 SLB 시장 파헤치기고요. 장소는 서울시 강남구 테헤란로 3원타워 3층에서 매주 수요일 오후 2시에 선착순 20분께만 사전 전화 예약 필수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02-2128-3330으로 사전 예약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02-2128-3330번으로 전화 주시고 미리 예약을 하시면 매주 수요일에 열리는 이 재테크 강의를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약하시고요. 꼭 한번 오프라인 강의도 참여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차도현 이사님은 여기서 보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이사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